솜솜입니다. 오늘은 제가 그 에바타를 한번 해볼 겁니다. 자, 시작. 얍. 아, 나 이거 쪼꼬미 붙었는데. 오, 됐다. 얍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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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됐다, 됐다. 아, 어떻게 가는 거지? 여기 이렇게 되나? 요거? 이거 같은데? 나이스. 아, 알겠다. 에이미 색깔이고, 이거는 으뜸이 색깔. 뭘로 해야 돼? 네? 아닌데, 에이미님 바보 아닐 것 같은데. 아, 죽었다. 솜둥이들 올라갔다 올게요. 근데 저거 에바타를 했었어요? 했었나? 모르겠네. 그래도 에이미야, 나한테 좀 와줄 수 있니? 에이미야, 참 고맙다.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. 아무튼 제가 오늘은 다시 올라갔다 올게요. 여기까지 왔어요. 에이미님의 그 마법, 아니 마법이 바이러스. 어? 내였어? 아니, 아, 맞다. <laughs> 다시 올라갔다 오겠습니다. 그래도 조금만 보여줘야죠. 나 보호막 있네. 아, 없어졌다. 사람도 있어. 얍. 얍. 이건 으뜸. 이것도 으뜸. 이것도 으뜸. 근데 바보 네. 나 가면 됐었는데. 어? 미니다 아니야? 그리고 이 사람한테 한번 해보세요. 아, 선생님. 응? 난 하나둘로 가는 거였어?
아! 난 여기 있어. 난 여기 있어. 난 여기 있어. 짜잔, 이렇게 놀 수 있는 방법. 안녕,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에이미들을 다시 바이러스로 않게. 빠빠.